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pegasys7683 강피칠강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플레이해볼 게임은 스페셜 솔저를 플레이해볼 건데요.
목소리 좀 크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소리가 좀 클 수가 있어가지고.
네.
안녕하세요. pegasys7683 피치강의 동생입니다.
자, 뭐 하고, 자, 이제 신규 메시지에서 출석 이벤트 받고 설날 특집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
3D 강이라고 하죠. 신규 메시지는 꼭 확인하시고요. 와하.
10,000골드를 주네요. 이제 내일은
고급 보급함을 주는 거고요. 아, 참 좋은 날이군요.
그래서 전체 받기 하고
개인 수류탄을 1위를 구매하고요.
1일을 구매하겠습니다. 1을 하고 3시간, 1시간 또 구매해서 1을 하고 4시간, 돈 2,000 정도 남았으니까.
팀전에 들어가시세요. 팀전. 중식 팀전은 너무 어려워서 다시 갖다 들어오세요. 그러면
아, 이 자식이. 어우, 죄송해요. <laughs>
아, 디다 좋은 무기 많이 들고 있네요.
친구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 새끼 뭐예요?
저리 가, 진짜. 좀 제가 좀 전 과정을 보여드리니까 지루하시면 넘겨보시더라면 좋겠습니다.
나
넘겨보시더라면. 다 죽었어. 무슨 말이 필요해. 벌써 누가 또 죽였음? 레비다.
또 죽었어요.
와, 네. 누구야?
또 죽었군요.
<laughs> 아, 좋은 총 진짜 많아, 씨.
그걸 락 걸릴 때는 이걸 풀고 하면 더 락이 안 걸리더라고요. 제가 발명을 했답니다.
어디 갔어?
와, 아, 투시형 했어요.
아!
강화 탔어요. 벌써 죽였군요. 몇 마리나 죽인 겁니까? 몇 마리나 죽인 겁니까? 윤종아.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었네요.
아이씨. 왜 이렇게 잘해?
그거 쓴 거 아니에요?
고스트 같은 느낌 난다. 아, 짜증나, 씨.
이것은 라이플이 제일 많이 되거든요. 뭐 가끔씩 유절도 있긴 하지만요. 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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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어버리려고요.
리볼버예요? 리볼버예요? 아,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었어요.
그래서 다른 사람 몇 대 때렸잖아요.
빗나갔어요, 빗나갔어요. 잘 됐어요. 따리.
괜찮아, 잘 될 거야.
잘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.
내 스타일 너무 잘함.
같이 죽은 것 같은데?
아사!
죽였습니다.
아하! 아하!
드디어 한 명을 죽였군요.
이야!
기분 탓이네요.
아!
달리면서 쐈어요, 달리면서.
나 수류탄 던질 거야, 씨.
그거 다 못 건드려세요, 어차피.
우리들은 뒤졌어, 이 새끼들아.
3시간 죽으면 한 명 죽이고, 5번 죽고.
나가.
일부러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대박이지?
여기서 그림.
아, 걔는 별로야. 그래서.
아, 라이플 어던데.
내 방 만들어야지.
거기 말고 딴 데도 있어요. 저 거기 말고 더 재밌는 데 알아요.
어디요?
방 홍보일 거예요. 방 홍보에서.
아, 오케이.
아, 아, 여기에요, 여기. 여기 들어가면, 네, 여기서 그냥 막 쏴요.
근데 여기서 했었는데.
한 방에 죽어요.
나 지금 라이프 있네.
죽을 것 같고. 한 방에 죽었어요. 권총을 쓰세요, 권총을.
010-2167.
여보세요?